안녕하세요. 미션베이입니다. 일요일날 교회 갔다가 지금 매장 나와가지고 내일 추워진다 그래가지고 추우면 또 따뜻하게 입어야 되니까 지금 옷 입어보고, 우리 이모님들 지방에서 올라오기 힘드신데 제가 입고 또 이렇게 해주셔야지. 앉아서 손으로 띵동 해가지고 얼마 출시됐습니다. 얼마 지출됐습니다. <laughs> 그거 또 느끼셔야지 집에서. <laughs> 봐봐요. 이렇게 이 골덴 바지에다가 조끼 이렇게. 이모님들이 집에 계시면 내가 이렇게 다 입고 촬영해서 올려주시면 그냥 손으로 딱 하시면 그냥 집까지 배달돼요. 보시고 사세요. 이모님들. 바지 봐봐. 바지도 골덴이고 뒤에 이렇게 포켓에, 이게 뒤에가 더 예뻐. 주머니 있고 모자도 조끼 오만 오천 원, 바지 오만 이천 원입니다. 그리고 모자는 이만 원이에요, 이모님들. 그리고 이 제가 입은 요거, 요거 안에 거 있죠? 요거는 울 백이에요. 캐시미어가 아니라. 요거는 육만 오천 원입니다. 요렇게. 그리고 나 정말 추워서 바깥에 나가는데 뭐 입어야 돼 그러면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요거 같이 입으시면 돼요. 진짜 이모님들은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내가 이렇게 다 입어보고 이렇게 해주니까 그냥 주문만 하면 돼요. 요렇게 단추 하나 잠가가지고 이거 입고 강아지 데리고 산책 가도 되고 가까운 데 가서 커피 마시러 가셔도 되고, 요거 입을 때는 단추 잠가가지고 이렇게 입으시면 돼. 봐봐. 이렇게 주머니 있어. 어떠세요? 예쁘죠? 그리고 더 멋있게 하고 싶다. 봐봐 이모. 스카프 있죠? 이건 오천 원밖에 안 해. 이렇게 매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.
완전 굿이네. 신발도 보여드릴게. <laughs> 이거 신발 이 밑창이 이렇게 눈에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. 정말 이게 하나도 안 미끄러져. 그리고 이게 쿠션이 있어서 발이 되게 편해. 내가 매장에서 하루 종일 이렇게 뭐 서 있고 왔다 갔다 하니까 발이 아파서 되게 신발을 제가 정말 좋은 거 신거든요. 근데 내가 이 신발을 찾았어. 와, 국산인데 어쩜 이렇게. 그리고 밑에 이게 쿠션이 있어서 발이 안 아파. 하루 종일 서 있어도. 그리고 여기가 굽이 요 정도 있어요. 여기 옆에도 너무 잘 만들었어. 앞에도 이렇게 약간 이렇게 꼬치 비슷하게 이렇게 꼬치 꼬치 비슷하게 이렇게 만들었어. 되게 괜찮은 것 같아. 신발 가격 오만 원입니다. 택배 다 보내드리니까 이모 빨리 주문하세요. 봐봐. 그리고 특히 우리 강원도 춘천에서 오시는 이모님들 있어. 그 이모님들 오지 마. 여기 와서 나, 내가 다 택배로 보내드릴 테니까 요거 보시고 조끼, 울, 티, 바지 이렇게 세트로 스카프, 모자. 너무 예쁘지 않아요, 이모님들? 좋겠다, 이모님들. 그리고 강원도 평창에서 오시는 또 이모님 계시거든요. 그분도 오지 마세요. 제가 택배로 보내드릴게요. 봐봐, 얼마나 이뻐. 산뜻하고. 이렇게 입고 모임에 가봐. 그러면 와, 이모님들은 다 말할 필요가 없어. 정말 옷 잘 입었다 이 소리 듣지. 그리고 일단 따뜻해. 이런 데가. 배가 따뜻해야지 돼. 옛날에 멋부리냐고 짧게 입었는데 지금은 필요 없어. 그저 그냥 따스워야 돼. <laughs> 따뜻하고. 감기 걸리지 않게 이렇게 딱 입으면 되죠. 소매도 이렇게 옆에 이렇게 돼 있어.